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유월 십육일 어제 hotfix로 내용이 뜬 거죠. 어제 자베인산과 졸툰쿨레 도서관의 특정 지역에서 발생하는 스폰량을 해결하는 hotfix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몬스터 재생성 시간이 변경되었다고 해요. 매크로를 겨냥한 패치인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서 파티에서 요 지역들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패치 전에랑은 비교가 불가능하죠. 왜냐하면은 레벨도 그렇고 파티 구성원도 그렇고 그때랑 지금은 기준이 다르니까. 오늘은 제 레벨 기준에 어느 지역이 얼만큼 어느 정도 오르는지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레벨이 삼십칠 복자고요. 서버 정복자 레벨은 삼십사입니다. 지금 저의 경험치는 이백구십사만 칠천백칠십구고요. 경험치 보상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저랑 함께 가는 파티원의 캐릭터는 저는 성전사고 이제 강령술사 두 분, 야만용사 한 분하고 함께 할 거예요. 지옥 이 단계입니다. 모두 한 시간씩 돌아볼 예정이고요. 예, 얼마나 경험치가 오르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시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사 인파 파티로 필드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제가 오늘 돈 곳은요, 졸툰쿨레 도서관 변성의 전당하고요, 자베인산 다랄쪽 야영지, 썩은 습지 은둔자의 전초기지, 샤샤르해의 공포의 영역 왼쪽 편, 이렇게 네 군데를 돌아봤습니다. 졸툰쿨레 도서관 변성의 전당 같은 경우는요, 삼십칠 레벨에서 시작을 했고요, 경험치 보상이 육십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이제 파티원 모두 다 같은 방향으로 같이 돌았고요. 이게 같이 돌다 보니까 몹 리젠에 대한, 음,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수동 파티랑 매크로도 조금 보였으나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경험치가 여기서는 그 다 가득 찬 게 삼백오십만이죠. 그 중에서 이백삼십오만 육천백십육이 올랐습니다. 두 번째 자베인산 다랄쪽 야영지에서는 삼십팔 레벨부터 시작을 했고 똑같이 경험치 보상은 육십 퍼센트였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파티원들이 지역을 나눠서 어, 사냥을 했었고요. 자리 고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몹 리젠을 하는데 조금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사람이 많고 매크로도 많이 있었어요. 경험치는 삼백오십만 만땅에 백오십칠만 구천칠백오십사를 획득했습니다. 세 번째로 간 곳은 이제 썩은 습지의 은둔자의 전초기지인데요. 여기는 아예 진행을 못했었죠. 진행을 못한 이유가 너무 많았어요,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매크로도 많았었고 수독 파티도 많았었습니다. 아직까지 이 지역이 좀 인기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아예 진행을 못했었습니다. 네 번째로 이제 샤샤르해의 공포의 영역 왼쪽 부분을 진행했었는데요. 삼십팔 레벨에서 시작을 했었고요. 경험치 보상은 육십 퍼센트로 진행을 했었는데 삼십구 레벨이 되면서 오십 퍼센트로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진행 방법은 세 명이 한쪽 방향으로 같이 가고 나머지 한 명은 반대 방향으로 해서 조금 몹 처치수가 유지되도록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 몹 리젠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네 명이 돌기에는 좀 지역이 넓었어요. 좀 좁은 지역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거진 우리 파티원만 있었고 가끔 다른 유저가 오기는 했는데 금방 빠져서 거진 우리 파티원만 진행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험치는 삼백오십만 만땅에 이백십이만 이천칠백육십구를 획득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람이 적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 될 수 있으면 이제 우리 파티원만 있는 장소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많은 데보다는 조금 적은 데를 장소를 물색해서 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역도 너무 넓은 곳보다는 좀 좁은 곳, 그런 곳이 좀 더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레벨업 같은 경우는 역시, 역시 사 인 파, 파티로 도는 게, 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매크로. 여러분, 매크로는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면 내 계정은 소중하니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저의 기준으로 진행해서 똑같이 느끼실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수치를 봐서는 아, 사람이 많은 곳보다는 적은 곳, 넓은 곳보다는 좀 좁은 곳이 좋다, 이런 정도는 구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참고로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파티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